어디든지 언제나 스크린 골프 크리스 골프 월드에서 날려. 날씨 상관없이 스크린 골프 크리스 골프 월드로 미쳐봐. 스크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 골프 얘기 할 거고요. 자, 요즘 핫한 게 뭡니까? 해외 골프죠. 해외 골프예요. 뭐 일본 골프, 동남아 골프, 조금 있으면 이제 중국 골프까지 될 거고. 자, 그래 기사가 났어요. 그래서 해외로 빠져나가는 골퍼 제주 이용객 뚝. 기사 내용이 그냥 제가 말씀드리기 <laughs> 너무 뭐 어려워. 막 쓸데없이 뭐 몇 명이고 몇 명이고 뭐 이게 뭐가 중요해 우리한테. 제주도를 이제 갈 메리트가 없어졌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문제는 딱 하나 그거예요. 뭐 몇 명이었는데 몇 명이었다. 이거 읽어주는 거 짜증나. 그냥 안 가잖아요. 요새 주변에 봐도 안 가잖아요. 그러니까 제주도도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잘했으면 되는데, 자, 그 전에 그래서 우리는 그런 전철을 안 밟기 위해서 우리 크리스월드는 정말 싸요. 지금 싹 다 리뉴얼을 하고 지금 수상 최고로, 그래서 수상 레저도 오픈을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요번부터는 테이블 값을 안 받을 거예요. 정말로. 그래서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고, 지금 예약을 하세요. 지금 예약을 하시면 테이블 값을 안 받지만 그 테이블을 저희가 개런티를 해드릴 수 있게 하루에 20명까지는 이 테이블을 쓸 수 있게끔 저희가 잡아드릴 거예요. 물론 비용 안 받아요. 예, 예약 전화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냥 기본 팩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는 게 바베큐, 뭐 수상레저, 그 다음에 숙박. 근데 우리 닭갈비도 오픈했어요. 그러니까 와서 닭갈비 드시고 수상레저 하시고 또는 남이섬 가시고 그리고 무제한 바베큐 하시고 숙박하시고, 이게 기본 롤이에요. 그 다음에 체크아웃하고 또 닭갈비 말고 다른 것도 파니까 식사하시고 돌아가시면 뭐 더 다른 거 할 게 뭐 있나요? 근데 가격이 싸요. 우리 제주도처럼 안 비싸요. 뭐냐면 이 문제가 본질적으로 돈이에요. 그냥 제주도가 이용객이 뚝일 이유가 있나요? 만약에 가격이 싸다고 생각을 해봐요. 엄청 싸다고 생각을 해봐요.
음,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 단체 막 이렇게 하고 사람들 많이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격을 싸게 받으니까 비싸게 안 받아요. 어지간하면 다 맞춰드리고요. 필요한 부분들 서비스 해드리고, 뭐 필요하십니까? 맞춰드릴게요. 예. 우리가 잘하는 거 잘한다고 하고 못하는 거 못한다고 하고 그렇게 얘기해 주는데, 제주도는 뭐 이런 기사를 읽어보지 않아도 지금 문제는 뭐냐면 제주도가 제주도가 아닌 거예요. 사람들의 시각에서는 <clears throat> 해외 골프랑 제주도를 비교해요.
어차피 비행기 타고 가는 거. 어차피 일본 가면 2시간이고 제주도 가면 1시간이에요. 그래서 차라리 우리는 동남아 가서 뭐 즐겨가면서 이런 것들 다 하겠다. 자, 그래서 제가 라오스 아시죠, 여러분들? 라오스 댄사반이라는 골프장과 지금 계약을 맺어가지고 5년 동안 그린피 무료. 근데 소멸성이에요. 예, 소멸성인데 그냥 딱 까고 얘기할게요. 소멸성 제일 불안한 게 뭐예요? 제대로 안 될까봐, 얘들 없어질까봐, 떴다방 할까봐. 제가 하는 거예요. 제가 하는 거니까. 근데 상품이 너무 좋은 게 한 명 기명, 한 명 무기명, 두 명 해서 299만 원, 5년 그린피 무제한.
너무 싸요.
5년 그린피 무제한이래. <laughs> 무제한이 붙었어, 입에.
<laughs> 아, 뭐지?
<laughs> 5년 그린피가 무료예요. 예. 그리고 나머지 비용들 카트 캐디피, 캐디 팁까지 해서 18홀에 40달러. 그 다음에 아침, 점심, 저녁 호텔까지 해서 하루 4만 원. 뭐 이 정도면 됐지 않나요?
말도 안 되죠.
네. 그렇게 하시고 무기명이니까 아무나 데리고 오시면 되시고. 자, 그래서 거기다가 우리가 수상도 지금 10분까지는 수상 하루 종일 무료 이용권 5장, 글램핑 1박 무료 이용권까지 드려요. 그러면 249만 원이에요. 자, 홍보가 아니에요. 이런 상품을 249만 원에 만들었다고요. 되겠냐고. 어?
어렵죠.
되겠냐고. 예? 그린피 공짜로 해주고, 카트 2명이 타는 카트 타고, 캐디피 내고, 캐디 팁까지 해서 40불만 내면 되는데 5만 원 얼마만 내면 돼요. 캐디도 2인 1캐디나 1인 1캐디고, 카트 신형이고, 그렇게 해서 5년 동안, 그냥 5년 동안 거기 살아도 1500번 쳐도 그린피가 공짜라고요. 그거 입회하는 가격이 지금 거의 249만 원이라고요. 그런데 제주도 어떻게 이게, 제주도도 그렇고 지방도 경쟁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제가 이 영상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clears throat> 이런 좋은 상품 가지고 계신 해외 골프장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하고 검증하고 문제 없는지 정리해가지고 이제 우리 구독자 형님들한테 이렇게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249만 원짜리 팔아서 내가 뭘 <laughs> 그냥 이런 상품이 있다라는 거. 예. 중요한 거는 그런 거예요. 제주도 이용객이 왜 떨어지느냐. 이제 이런 상품들이 나오고 있어요. 사실 앞에 이자 그려본 5년 소멸성 회원권은 지금 거의 처음일 거예요. 근데 보통 소멸성이다 그러면 불안할 거잖아.
엄청 싸요.
얘네 없어지면 어떡해. 전화했더니 띠디디디 이러면 어떡해. 근데 우리가 없어지겠냐고. <laughs> 사실상. <laughs> 우리 지금 이 크리스 월드가 이 라오스 골프장보다 비싼데. <laughs> 예, 그런 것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전국 10개 골프장 가운데 이용객 감소폭이 가장 컸던 곳이 제주였다. 당연하죠.
지금 뭐 몇 년도에 비해서 몇 프로 떨어져, 몇 프로 떨어져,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사람들 머리에 그냥 이런 거야. 제주도 가느니 그냥 돈 조금 더 보태서 일본 갈 거야. 저기 동남아 갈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거예요. 지금 제주도가 그린피를 떠나서요. 그린피를 떠나서 문제가 나와 있잖아요. 제주도권 골프장은 내륙 지역에 비해 항공 숙박 비용이 상대적으로 높다 이거예요. 자고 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우리 같이 지금 라오스 상품 같은 거 만들어 놓으면은 아침, 점심, 저녁 하루 세 끼 주고 호텔에서 카지노도 있어요. 제주도 카지노 있어요? 내국인 입장. 아니 이건 제가 제주도를 뭐 깐다라는 입장이 아니라 그냥 아주 냉정하게 드라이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주도 가서 아침, 점심, 저녁을 먹고 호텔에 숙박을 했을 때 얼마예요? 최소로 잡았을 때.
글램핑과 바베큐는 크리스월드. 모든 걱정 멀리 던져 하늘 별들. 이 밤은 우리 것 즐겨보자. 지금 행복 가득 찬 이 순간 춤을 춰요.
국밥 먹고 뭐 이런 거 해도 보통 한 2만 원 정도 돼요.
그쵸.
예.
2인으로 가면
한 명당 식대만 6만 원이 나와. 호텔 아무리 꽂은 데 들어가도 얼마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담이 커지니까. 그럼 제주도까지 갔는데 정말 어디 거지 같은 여인숙 들어가고 싶겠어요? 그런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제주도는 그린피도 문제지만 제반 여건들이 더 안 좋다 이거예요. 지금 동남아 골프장 지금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냥 남의 거 예로 안 들고 우리 거 예로 들어봤을 때 라오스에 있는 댄사반 그 4성급 호텔과 아침, 점심, 저녁을 주는데 4만 원을 받고 있다고요.
경쟁력이 너무
예, 그래서 지금 해외로, 이게 딱 해외로 빠져나가는 골퍼 제주 이용객도 나도 제주도 골프장을 홍보를 해주고 제주도 골프장을 많이 가라 이걸 해주고 싶은데 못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그런 제반 비용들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런 문제예요. 근데 이게 구조적인 문제가 결합이 돼 있어서 바로 그린피를 많이 막 낮췄어. 아주 많이 낮췄어. 그럼 호텔비는 어떡할 거며, 비행기 값은 어떡할 거며, 밥 먹는 값은 어떻게 할 거며, 이런 거예요. 동남아에 가서 배부르게 먹는 것보다 제주도에서 거지같이 먹는 게 더 비싸다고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럼 제주도 골프장에 가서 밥을 먹고 이게 쌀까?
비싸죠.
네, 그것도 아니에요. 그럼 제주도 골프장에 그 그린피가 내린다고 해서 캐디피가 쌀까? 카트비가 쌀까?
어떤 기분을 받았냐면 내가 제주 도민증을 갖고 있고 싶다. 그 정도면은 이 가격을 수긍을 하겠다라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도 이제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도 딱히 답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주도를 가라고도 못하겠고, <laughs> 예, 그냥 제가 보기엔 동남아나 일본으로 움직이는 게 답이 아닐까 싶어. 되게 씁쓸한 결론인데 저도 제주도 골프장하고도 협의를 해봤는데 답이 안 나와요. 계산 수치가 안 나와. 이걸 맞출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 기사가 뭐 내가 지금 뭐 한 게 아니라 해외로 빠져나가는 골퍼 점점점 제주 이용객 뚝, 방법이 없잖아요. 그냥 이런 거죠. 내가 여기 이렇게 만들어 놓고 글램핑카 너무 비싸게 받아, 바베큐도 우리 무제한인데 35,000원을 받잖아요. 무제한인데 제주도 더 이상은 말 안 할게요. 이런 문제가 있다라는 거 좀 알아보셨으면 좋겠고, 이제 제주 골프 이용하시는 분들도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고, 근데 점점 점점 격화될 거다. 이 차이는 점점, 왜냐면 지금 우리만 해도 앞에 이자를 그리는 어떤 회원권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 해봤잖아요. 나머지 비용들도 마찬가지고. 게다가 감독님 같으면 제주도 갈 거야, 라오스 갈 거야?
저 라오스요. 왜냐면 어차피 비행기 타는 거니까 일정은.
그거라고. 어차피 비행기를 타는데 왜 제주도를 가야 되냐. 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